작년 팔월 달에 왔었어요. 그리고 오늘 다시 왔습니다. 여기는 모두 다섯 번을 방문을 하였습니다. 서부 시대 때 뉴멕시코 주의 가장 포악했던 그 무법자 빌리 더 키드의 묘지입니다. 여기는 그 마을의 공동묘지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을 공동묘지는 아니고 그 땅재벌이었던 그 맥스웰 씨의 그 소유의 땅에 이제 어떻게 그 허락을 받고요. 여기에 매장을 한 사람들이 곳곳에 있습니다. 작은 묘지예요. 무법자 빌리 더 키드는 미국에서 그 삼 대 악당 중에 하나입니다. 서부시대의 그 총잡이. 가장 유명한 총잡이는 내일을 향해 쏴라. 그 로버트 레드포드가 주연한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주인공들이에요. 그 썬댄스 키드가 미국 전체에서는 가장 유명한 악당이에요. 그리고 사람을 거의 죽이지 않는, 그리고 기상천외한 그러한 발상을 가지고 미국 최초의 열차 강도를 한, 그리고 남미로 도망가서 패타고니아에서 또 목장을 하면서 살다가 거기에서도 정체가 들통이 나서 점차 북쪽으로 오면서 볼리비아에서 그 강도 행각을 하다가 영화의 마지막 장면처럼 세상을 떠난 그 버치 캐시디와 썬댄스 키드가 가장 유명한 악당입니다. 그리고 그 제시 제임스, 그 미조리 세인트루이스 그 area에서 서른여섯 명의 그 총잡이들을 차례차례로 죽이면서 강도짓을 하고 뭐 등등한 제시 제임스가 두 번째로 유명한 사람이에요. 그리고 billy the kid가 세 번째로 유명한 그러한 총잡이입니다. 여덟 명을 사살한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. 정확한 숫자는 더 모르죠. 그리고 이 사람은 이 뉴멕시코 주에서 무법자로 활동한 사람이에요. 이 무법자들의 그 이름 뒤에 보면 꼭 kid가 붙습니다. 그 아이들이라고 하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목장에서 그러니까 소를 모는 그러한 일을 하면서 살았어요. 이 지방의 서부시대가 뭐 거의 그러한 생활을 한 거죠. 그래서 그 썬댄스 키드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사람들 중에서 커리 키드 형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커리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목동이라고 하는 말이에요. 양치기, 뭐 소 몰고 다니는 아이들. 그래서 이 빌리 더 키드는 이 빌리라고 하는 말은 한국으로 말하면 뭐 철수야 영식아 이제 그러한 이름이거든요. 그래서 그 빌리라고 하는 이름, 또 그 동네 아이들 뭐 그러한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애칭으로 붙인 그러한 이름으로 보면 되겠습니다. 이 사람은 천팔백육십 년에 뉴욕시에서 태어났어요. 그리고 그 부모가 이제 서부로 이주를 해서 콜로라도에 살다가 콜로라도에서 그 아버지가 급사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엄마와 둘이서 살다가 엄마가 이 시골 사람을 만나서 재혼을 했습니다. 그리고 재혼한 지 한 이 년 정도 되었을 때 또 엄마가 급하게 살을 했어요. 그래서 엄마를 따라서 왔으니까 그 의붓 아버지와는 이제 남남이 된 거죠. 그래서 어린 시절을 그렇게 방황하면서 십 대 초반에 살다가 남의 집에서 이제 양치기도 하고 뭐 등등 하면서 교육을 못 받았으니까 감정에 어떤 휘말려서 사람을 죽이게 되고 또 도망도 다니고 뭐 등등 하면서 청탁도 받고 청부살인도 한 그러한 사람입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사-, 그 어린 시절이 상당히 이제 불우한 그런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여기 지나다니면 이렇게 들려요. 작년에 왔었고, 그 삼 년 전에 왔었고, 또 그 사 년 전에도 왔었고, 뭐 등등 해서 이제 다섯 번째 여기를 왔는데, 이 맥스웰이라고 하는 그 미국 최고의 지주가 있었습니다. 그분이 이 전체와 콜로라도 남부 그 모든 일대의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, 그분이 이 빌리 더 키드가 죽으니까 자기 소유의 땅 여기에다가 묻어라 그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묻어 있고, 그 맥스웰 씨는 묘지가 바로 요 옆에 있습니다. 이 빌리 더 키드의 묘지는 이 쇠창살로다가 이렇게 해놓은 것은요, 이 비석을 두 번이나 도둑을 맞았었어요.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훔쳐갔다가 또 나중에 찾게 되고 찾게 된 그러한 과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놓았어요. 아예 못 훔쳐가게 이 쇠로 고정을 해서요. 저 콘크리트 기초에 박아놨는데 이것도 이제 미흡해서 이 감옥처럼 이렇게 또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요 옆에는 빌리 더 키드와 같이 그 목동을 생활을 한 그 친구 두 사람이 여기 같이 묻혀서 세 사람이 있습니다. 아주 시골이에요. 여기는 그 뉴멕시코 썸너 마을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썸너 마을에 아주 아주 시골이에요. 한 그루만 산간 벽천 같은 그러한 곳이죠. 묘지 내부에 달러 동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여기 방문했던 사람들이 기념으로 던져 놓은 거예요. 여기는 그 딱한 사연이 있어서 제가 이제 쭉 읽어봤습니다. 전에 왔을 때는 별로 관심 있게 보질 않았는데요. 여기 조 그랜트 슈 January ten, 일월 십일 천팔백팔십 년에 죽었어요. 예, 죽은 원인은 저편에 그 무법자 빌리 더 키드가 이십오 달러의 문제 때문에 이 사람과 술집에서 트러블이 생겼어요. 근데 저 빌리는 그 총에 총알이 장전이 되지가 않았었는데 이 사람과 시비를 하다가 뭐 등등 해서 이 사람이 먼저 빌리에게 총을 쐈는데 그 전에 빌리가 총알을 장전을 하고 있었어요. 등을 겨누고 총을 쏠라고 하니까 빌리가 돌아서서 이 조 그랜트를 향해서 총알을 세 발을 쏴서, 그러니까 정당방위가 되는 거예요. 이 사람이 먼저 빌리 더 키드를 쏴 죽이려고 했으니까. 그래서 죽어서 여기에 묻힌 거죠. 그러니까 빌리 더 키드보다 어, 육 개월 먼저 죽은 거죠. 그래서 쏜 사람은 저기에 있고 총에 맞아 죽은 사람은 여기에 있고. 그런데 여기 이제 그 비목을 세웠어요. 그 한국에 옛날에 그 유명한 가곡이 있었네요. 그 생각이 나고, 이 비석과 비목은 이제 그 이후에 여기 이제 미국의 모든 묘지들은 다 측량이 되어서 이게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. 설계도처럼. 그래서 거기를 항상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.
여기에는 그 맥스웰 선생의 묘지고요. 저편에는 빌리 더 키드의 묘지, 그리고 이 묘지 여기 앞에 묻혀 있는 이 여자분은 빌리 더 키드 무법자를 쏘아 죽인 보안관 가렛의 첫 번째 부인이에요. 천팔백육십 년에 태어나서 칠십구 년에 열아홉 살 나이에 세상을 떠났으니까 뭐 병환이나 그러한 것으로, 어, 세상을 떠난 거죠. 그리고 천팔백칠십구 년 그 이후에 빌리 더 키드가 천팔백팔십일 년에 죽었으니까 아마 그때쯤이나 되어서 그 가렛 보안관이 재혼을 했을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첫 번째 부인으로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두 번째 부인하고 살다가 그 가렛 보안관이 마흔다섯 살인가 죽었어요. 그때는 뭐 젊은 나이가 아니에요. 그 옛날에 서부 개척 시대에는 뭐 평균 수명이 그 정도 되었을 때니까요. 그래서 이 분도 여기에 묻혀 있어요. 아주 역사가 여기 족보가 나와 있습니다. 누구누구의 안토니오 도밍고 마티네스의 딸이고, 뭐 마리아 마누엘라 추르질로, 그 이분의 엄마 이름이네요. 그러니까 멕시코 계통의 그 자손입니다. 주아니타 마티네스 가렛. 가렛은 그 남편 이름을 성을 따르게 되었으니까 죽었어도 그 보안관 남편의 이름 가렛을 따서 지은 것이고, 빌리 더 키드와 빌리 더 키드를 쏘아 죽인 보안관은 원래 친구예요. 이, 이 일대에 살고 있는. 그런데 목동 생활을 하고 가렛은 보안관으로 어, 별개의 직업을 갖고 살았지만 친한 그러한 사이예요. 그리고 같이 둘이서 그 사진 찍은 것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보안관의 임무와 또 악당의 그 역할이 있으니까 그 보안관으로서 자기 친구인 빌리 더 키드를 추격을 하다가 호텔에서 잠자고 있는 빌리 더 키드를 목소리를 듣고, 어, 쏴서 사살을 한 그러한 또 슬픈 사연이 있는 것이죠.